산업을 위해서 어려운 일을 하다가 이런 화재를 맞이해서 목숨을 잃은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어리석은 저희 두뇌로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걱정하고 근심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그 유가족들을 저희가 무슨 방법으로도 위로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던 주님의 약속이 이 시간 생각납니다. 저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연장시키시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저희는 잠깐 왔다 가지만 그 유가족들의 상한 마음을 주님의 따뜻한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라옵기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우리나라의 이 산업 현장의 모습이 변할 수 있게 성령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들을 온 국민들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 다른 마음을 가졌더라도 이 회사를 움직이는 지도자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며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겠다는 굳은 결심을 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앞장서서 유가족들을 위로하며 생명이 존중받는 그런 나라로 대한민국이 변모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온 나라의 분위기 자체가 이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되겠다. 온 국민들이, 시민들이, 도민들이 움직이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역사적인 무브먼트가 일어날 수 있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을 저희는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늘 이 현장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일생토록 그 마음들 속에 함께 하셔서 위로받으시면서 나머지 생을 이어가는 유가족들도 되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니 이런 식이 저 목사가 너무.